한 시간 기도, 성경 1장 읽기, 묵상은 우리의 힘입니다. 잠언 31장 1절에서 9절, 위풍당당하게. 행복을 묵상하는 월요일입니다. 행복한 사람은 스스로를 품격 있게 생각합니다. 실존주의 철학자 키에르케고르의 이야기입니다. 백화점에 도둑이 들었는데 도둑은 물건을 훔쳐가지 아니하고 가격표만 바꾸었습니다. 10만원짜리 옷을 100만원으로 붙이고 100만원짜리 진주를 1000만원으로 붙였습니다. 100만원의 가격표를 붙이고 보니 100만원의 상품처럼 보였고 1000만원의 가격표를 붙이고 보니 1000만원의 상품으로 보였습니다. 1000만원의 가격표가 붙어 있으면 1000만원의 가치로 보인다면 우리가 은혜로 받은 구원의 가치는 얼마나 되고 예수님께서 피값으로 세우신 교회의 가치는 얼마나 될까요? 우리는 은혜로 받은 구원과 복음을 얼마짜리로 보여주고 있나요? 싸구려로 생각해서 가치 없는 것으로 보여주고 있지는 않나요? 고귀하게 생각하여 품격 있는 것으로 보여주고 있나요? 스스로 품격 있게 여기며 위풍당당하게 걸어가는 짐승과 왕이 있습니다. 29절에서 31절. 잘 걸으며 위풍당당하게 다니는 것 서넛이 있으니 곧 짐승 중에 가장 강하여 아무 짐승 앞에서도 물러서지 않는 사자, 사냥개, 수염소, 당할 수 없는 왕이니라. 아멘. 사자는 어떤 짐승이 나타나도 위축되지 않고 위풍당당하게 걸어갑니다. 사자 앞에서 방해하는 짐승이 있으면 앞니를 드러내고 으르릉 소리치면 다 도망을 가지요. 자신이 강하다는 것을 알기에 위풍당당하게 걸어가겠지요. 사냥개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목표물이 보이면 달려가서 사냥합니다. 덩치가 크든 작든 상관하지 않습니다. 아마 훈련을 받아서 이긴 경험이 있기에 사냥감이 보이면 당당하게 달려갈 것입니다. 수염소도 뒤로 물러서지 아니하고 뿔로 받으며 자기 존재를 드러내려고 하지요. 짐승뿐만 아니라 많은 권력을 가진 왕도 위풍 있게 걸어갑니다. 왕이 겁을 먹고 머리를 숙이고 걷지는 않을 것입니다. 사자, 사냥개, 수염소, 왕들이 위풍당당하게 걷는다면 만왕의 왕이신 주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도 담대하게 혹은 당당하게 걸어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세상이 어떻게 변화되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주 예수님을 소망하면서 담대하게 살아야 할 것입니다.
다니엘은 사자굴에 들어갈 때도 담대하였고, 다윗은 골리앗이 큰 소리 칠 때도 당당하게 맞섰고, 스데반은 돌에 맞아 순교하면서 품격 있게 축복하며 천국에 갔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이 크시기에 믿음의 사람들은 담대하게 일어납니다. 2021년에도 위풍당당한 사자처럼 담대하게 주님과 함께 걸어가길 주님 이름으로 바랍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이 우리를 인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만왕의 왕이십니다. 올해도 주님을 의지하고 담대하게 당당하게 품격 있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힘을 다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담대함을 주소서. 둘째, 아이들과 학생들에게 경건의 마음을 주소서. 찬송은 358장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 하나님 경외하여 잘되기 바랍니다.